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비트마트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가입하면은 오십 달러 입금 없이 그냥 공짜로 주는 거라서 무조건적인 수익이 납니다. 입금 천 달러 했을 때 오십 달러 주고요. 첫 거래를 하게 되면 오십 달러 줍니다. 그렇게 해서 총 백오십 달러를 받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신규 유저 대상 이벤트고요. 첫 거래 이벤트는 트레이딩 볼륨이 천 달러가 넘어야 돼서 그거까지 진행하셔야 되는데 천 달러면은 거의 부담이 없는 금액이라서 거래 수수료라고 따져도 한 사 달러 정도 나갈까 말까라서 무조건적인 수익이 되겠습니다. 백오십 달러면은 현재 환율로 했을 때 이십만 원 정도 되고요. 증정금이니까 녹여서 수수료 쓰고 해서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 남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이벤트고 입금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가입만 해서 오십 달러 받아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왕 입금할 거면은 또 아래쪽에 트레이딩 이벤트가 있어서 이거까지 하면 좋은데 천 달러만 입금했을 때 첫 번째 구간에 들어오게 돼요. 오백 달러 입금하고 트레이딩 볼륨이 십만이 됐을 때 오십 달러의 보너스를 줍니다. 그래서 좀 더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 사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수수료랑 보너스를 받는 거를 얼마나 남는지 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천 달러와 이만 달러 사이가 가성비가 좋은 구간인데 거래량이 팔십만에서 이백만까지 굉장히 레인지가 큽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걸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금액적으로 봤을 때 이만 달러가 칠백 달러 정도의 차익이 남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가성비로 따져봤을 때는 오천 달러가 가장 가성비가 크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오천 달러 입금해서 팔십만 달러 거래량 볼륨을 채웠을 때 오백 달러까지 받는 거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규 가입 말고 거래량까지 채워서 좀 더 큰 금액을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고요. 비트마트에서 진행하는 Future Big Giveaway라고 해가지고 이벤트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거까지 join now 해서 하면 좋은데 advanced task라고 해가지고 거래량 오십만 채웠을 때 사십 달러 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거래량을 채우면 채울수록 계속 주는 거라서 비트마트를 주로 쓰실 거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이벤트가 되겠죠. 오십만 달러당 사십 달러가 나오니까요. 오십만 달러를 거래를 한다 그러면 수수료가 이백 달러가 나가니까 단순히 거래를 열고 닫았을 때 그 수수료보다는 좀 더 많이 나가니까 일반적인 거래를 하시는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립니다. 트레이딩 볼륨을 만약에 채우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가적으로 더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니까 같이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여기 join now를 눌러서 하셔야 되고 가입하고 케이와이씨 이 단계 하고 join now 누르시고 그 다음에 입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이벤트도 여기 쉐어 옆에 join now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deposit now 버튼 옆에 frozen bonus 요게 나옵니다. Frozen bonus라고 해서 이거 클레임하는 게 나오는데 이거까지 클레임하고 나면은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요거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여기서 이제 리스크라고 보면은 천 달러 입금하는 거 요게 리스크가 있겠죠. 근데 요거까지 해야지 이제 백 달러가 추가로 더 생기는 거니까 제 생각에는 같이 하게 된다면은 신규 유저한테 주는 금액으로는 굉장히 큰 금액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증정금으로 받는 거니까 일단 녹여가지고 잘 수익화 하셔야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좀 숙달이 안 되면 손해를 볼 수 있는데 과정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하실 분들은 가입하셔가지고 신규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